안녕하세요. 오스카 라이프입니다. 지난번에 위 월광보합의 설치 및 실행 가이드에 대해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자, 이번에는 emul 추가하는 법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미 배포해드린 자료에는 제가 추가하고 싶은 에뮬이 추가되어 있는데요. 자, 그것들을 제가 어떻게 추가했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Emul을 추가하는 방법은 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해야 될 게 좀 많은데요. 찬찬히 하나씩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추가하고자 하는 emul을 파일을 구해서 SD카드 루트 밑에 복사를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MSX를 추가하고 싶은데요. 이렇게 MSX emul 파일을 구하셔서 이렇게 루트 밑에 복사를 해 놓으십니다. 자, 이 MSX가 이 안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이 MSX 에뮬은 특이하게도 ROMs 폴더가 ROMs로 안 돼 있고 Games로 돼 있습니다. 이 Games 안에 들어가면 또 이렇게 machine별로 분류별로 이렇게 돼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MSX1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뭐 이렇게 또 이렇게 분류별로 액션이냐 어드벤처냐 아케이드냐 이렇게 돼 있는데, 아케이드 이렇게 들어가 보면 이렇게 롬 파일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된 MSX 에뮬을 한번 추가를 해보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에뮬과 롬 파일을 구해서 SD카드의 루트에 이렇게 복사를 했습니다. 자, 제일 먼저 하실 일은 에뮬과 롬 파일을 구해서 SD카드의 루트에 복사를 하시는 일입니다. 자, 두 번째 하실 일은 뭐냐면 wiiflow에 들어가셔가지고, 자, wiiflow 안에 들어가시면 이 plugins data라고 있습니다. 여기 plugins data 폴더에 들어가셔서 여기 들어가시면 맨 밑에 platform ini라는 파일이 있죠. 자, 이 안에 들어가십니다. 자, 이 안에 들어가시면 이 plugins라고 되어 있는데요. plugins하고 이렇게 emul title하고 이상한 번호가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그 에뮬에 관한 고유 번호인데요. 제가 MSX 에뮬을 추가하고 싶은데, 자, MSX 에뮬은 여기 보면 424D5358이라는 고유 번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먼저 이거를 확인하시고 메모를 해 두셨다가 일단 닫습니다. 자, 424D5358이죠. MSX가. 자, 이거를 먼저 확인하시고, 자, 그 다음에 emul을 추가하기 위해서는 그림 파일 같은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요. 자, 어떤 그림 파일이 있어야 되냐면 먼저 wiiflow 안에 Backgrounds라는 폴더 있죠. 이 안에 들어가면 이 테마, Rhapsody Thema라는 테마 안에 보면, 자, 이게 백그라운드 되는 그림이 있어야 됩니다. 자, 저는 MSX를 추가하고 싶은데 이미 이제 이것들을 구해 놔야겠죠. 여기 보시면, 자, MSX 그림이 여기 있습니다. 자, MSX PNG라는 그림, 백그라운드 그림이 있죠. 자, 이 그림이 있어야만 백그라운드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 그림을 먼저 구하셔서 카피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자, 이미 제가 배포해 드린 거에는 MSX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림이 여기 있습니다. 자, 요 그러니까 백그라운드 그림하고요. 그 다음에 휠 그림이 있어야 되는데 그 휠 그림이 뭐냐면 그 메인 화면에서 나오는 그림 있죠. 자, 여기 휠 그림은 어디에 가시냐면 여기 소스 메뉴라고 있습니다. 여기 소스 메뉴, 위플로우의 소스 메뉴 안에 들어가셔서 소스 안에 들어가면 Rhapsody Thema라는 폴더가 있죠. 이 안에 들어가시면 Small Curves라고 있습니다. 이 Small Curves에 들어가면 이 휠 관련된 그림이 있죠. 여기서 보면 여기 MSX PNG를 여기다 이미 카피해 두었습니다. 자, 요 그림이 바로 그 휠에 관한 작은 그림입니다. 그래서 여기 그 백그라운드 이미지와 더불어 휠 그림이 있어야겠죠. 자, 이거를 구하셔서 카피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미 저는 이게 이제 배포해 드린 거에는 있으니까 이걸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림 두 가지를 해 놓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실행하기 위해서는 뭔가 실행 파일이 있어야 되는데 그 실행 파일이 어디 있냐면은 여기 plugins 폴더에 있습니다. 이 plugins 폴더에 들어가면, 자, 여러 파일이 있는데, 자, 이게 이름 순으로 이렇게 정렬을 해보면 여기 보시면 msx.dol하고 msx.ini 두 개의 파일이 있습니다. 자, msx.dol은 일종의 실행 파일 같은 거고요. 위에서 실행시키는 실행 파일 같은 거고, msx.ini 파일은 MSX에 관한 환경 파일 같은 겁니다. 자, 이런 거를 한번 이런 게 구비되어 있어야 되고요. 한번 msx.ini를 열어보시면 거기 여기 보시면 이제 plugins 해가지고 argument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뭐 banner sound라든지 console cover ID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쭉 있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것들이 보면은 실행 파일을 뭘로 하겠느냐는 거죠. 여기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 msx.dol로 설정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롬 파일 타입에 관한 설정도 할 수 있습니다. 롬 파일 타입 같은 거 설정해 놓고, 자, 중요한 아까 그 플러그인 플랫폼 속에서 봤었던 그 고유 아이디 있죠. MSX는 424D5358입니다. 자, 이게 이제 매직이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중요한 롬 파일 경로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ROM directory msx.games라고 되어 있죠. 자, MSX는 ROMs라는 폴더가 아니고 MSX 안에 games라는 폴더 안에 롬 파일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롬 파일 폴더도 지정할 수 있죠. 자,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 것이 msx.ini입니다. 자, 이런 것들이 구비되어 있어야 emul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완벽하게 된 다음에는, 자, 마지막으로 추가하실 게 뭐냐면 소스 메뉴 들어가셔가지고 그 다음에 랩소디 테마에 들어가신 다음에 거기 랩소디 테마 안에 source menu.ini라고 있습니다. 자, 여기 이 ini 파일을 열면 자, 이런 내용들이 쭉 있는데요. 자, 뭐 버튼 0, 1 이렇게 돼 있죠. 이 휠 나오는 것들인데 맨 마지막에 제가 버튼 33에 MSX를 추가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추가하는 방법은 그냥 위에 있는 걸 복사하신 다음에 자, 뭐 auto boot라든지 카테고리 페이지, 카테고리 같은 것 그냥 내비두고요. 자, 요 밑에서부터 이미지는 자, msx.png죠. 요게 뭐냐면 백그라운드 이미지고요. images under s는 그 휠 관련 이미지입니다. 역시 msxpng라고 되어 있고요. 그다음 요 매직이 아까 그 MSX 고유 아이디죠. 플랫폼 INI에서 본 그 MSX 고유 아이디를 줬고요. 그 다음에 소스는 플러그인 아까 폴더에서 가지고 오겠다는 얘기고, 그냥 타이틀명은 MSX다. 자, 이렇게 하나 추가해 주시면 그 실제 에뮬에서 그 화면에서 버튼이 하나 추가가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을 다 하셔야지만 하나의 에뮬을 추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간단한 작업은 아닙니다. 자, 이상으로 위 월광보합에서 에뮬 추가하는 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스카 라이프였습니다.